상한가, 상한가, 상한가 주선장입니다. 여러분, 이브이첨단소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브이첨단소재, 이제 껍데기만 있는 회사가 아니죠. 이브이첨단소재가 작년까지 매출액이 형편없었죠. 매출액도 영업이익도 안, 영업 손실이었습니다. 매출액 오백팔십억밖에 안 나왔어요. 근데 이브이첨단소재 이 분기까지 순이익이 구십육억입니다. 백억대 순이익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제 껍데기 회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거래량이 급증하죠. 장중에 이십오 퍼센트까지 급등했습니다. 물론 상승폭 일부를 반납하는 그런 흐름이지만 과거와는 다른 흐름이다. 자, 이브이첨단소재가 오늘 급등한 배경이 무엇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브이첨단소재 오늘 급등 배경은 바로 이겁니다. 배터리 팩, 그러니까 전기자동차 low speed vehicle, 저속 전기자동차 배터리 팩에 탑재되는 에프피씨비 연성회로 기판 양산품의 출하를 이십육 일 시작했다고 밝힌 겁니다. 이겁니다. 자, 이브이첨단소재 원래 에프피씨비 회사죠. 연성회로 기판 회사입니다. 근데 이 전기자동차, 저속, 저속 전기자동차 low speed vehicle 배터리 팩에 탑재되는 에프피씨비 이제 양산품 출하인데, 샘플을 언제 제공했냐면 작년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유월달 샘플 납부를 하고 이제 양산품을 출하하고 내년부터 매출 본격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매출이 내년에 나타나는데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목표로 양산을 하니까 내년 매출이 잡히겠죠. 내년 매출이 잡히면서 영업이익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궁극적인 이슈입니까? 아니죠. 이겁니다. 바로 리튬 플러스. 자, 리튬 플러스 전고체 배터리용 초고순도 수산화 리튬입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죠? 자, 리튬 플러스, 예, 자회사 리튬 플러스가 초고순도 수산화 리튬, 리튬을 출시하는데 이거 샘플을 언제 제공했다고요? 전고체 배터리 소재 업체에 유월달, 유월달에 제공했죠. 아, 앞서 설명드렸던 저속, 어, 저속 low speed vehicle, 어, 저속 전기차의 업체에다가 작년도 유월달에 샘플을 주고 이제 양산을 한단 말이에요. 올해 지금 일 년 삼 개월 걸렸죠. 이제 이겁니다. 리튬 플러스 수산화 리튬 샘플을 제공했어요. 이거 이제 양산을 내년부터 할 수 있겠죠. 올해 유월달에 제공했으니까 내년 양산에 대한 기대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차근차근히 차근차근 사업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 큰 이슈죠. 에프피씨보다 더 큰 이슈, 수산화 리튬 이슈, 초고순도, 순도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순도가 높은 수산화 리튬을 양산하는 이슈가 있다는 거예요. 일 차 이슈 때문에 오늘 급등했다가 윗꼬리 달고 밀리는 거지만 우리가 기다리는 거, 더 큰 이슈는 뭐라고요? 수산화 리튬이다. 일봉에서 이제 바닥을 딥고 일어서는 분위기.
주봉에서 이중 더블 지지를 받고 일어서는 분위기. 이제 순이익이 이 분기 동안에 거의 백억이 발생한 이 회사. 이제 기지개를 펴고 있는 상황입니다. 고생 끝 행복 시작일까요? 고진감래일까요? 이제 가을입니다. 이브이첨단소재 앞으로의 흐름이 궁금하신 분, 중장기 매력 있는 이 종목의 최종 목표가 궁금하신 분 이브이첨단소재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이브이첨단소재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히든 재료에서 급등의 요소가 있는 종목 추천받기 원하시면 주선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브이첨단소재 궁금하시죠? 맥점이 중요합니다. 맥점 중요하니까요. 이브이첨단소재 어디까지 오를지, 목표를 어, 얼마 삼고 가야 될지 궁금하신 분 이브이첨단소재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상한가 상한가 신나는 노래 우리 한번 불러보자. 자, 상한가 하면 주선장입니다. 지금까지 상한가 종목 무수히 많은 상한가 종목 발굴해 드리고 또 매도 포인트 제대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박셀바이오 상한가 보십시오. 상한가 이후에 매도 포인트 기가 막히게 잡아드렸고, 또 그 다음 그 다음 또 구월 달에도 상한가 상한가 그 다음에 제대로 매도 포인트 잡아드렸죠. 이거 그냥 한 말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보십시오. 박셀 주봉 저항 육만 오천 원대, 육만 오천 원대 매도 포인트 잡아드렸죠. 월요일에, 네 맞습니다. 월요일에 이거 조작 아니냐? 날짜를 보십시오. 날짜 언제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사월 십사일, 사월 십사일 날짜 보이시죠? 사월 십사일자 상한가 기록을 하고 그 다음에 갭상승한 그 다음에 미리 걸어놓고 대응하자. 그래서 매도 포인트 기가 막히게 잡아드렸습니다. 사월 십사일, 사월 십칠일. 그 다음 구월달, 구월달에 매도 포인트 기가 막히게 잡아드렸는데 그 전에 상한가 시현한 거 보이십니까? 이건 마찬가지입니다. 언제요? 구월달입니다. 구월달. 자, 엑세스바이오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엑세스바이오 상 갔네요. 축하드립니다. 전문가님 종목 상 자주 가는 것 같아요. 언제요? 날짜를 보십시오. 날짜 구월 십이일자입니다. 구월 십이일자. 그 다음 매도 포인트 어떻게 잡아드렸습니까? 오만 삼천 원 이상에서 터세요. 지금입니다. 지금. 바로 지금 오만 삼천 원 이상에서 터세요. 그래서 엑세스바이오, 박셀바이오 다 기가 막힌 자리에서 매도 포인트를 잡아드렸죠. 바, 바로 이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기술적 지표에 의한 자리입니다. 아무 데서나 매도하는 게 아닙니다. 주식은 매수할 자리가 있고 매도할 자리가 있죠. 바로 제가 지금 표시한 자리, 이 자리가 매도 포인트입니다. 상한가, 상한가 시연하기 전에 먼저 발굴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매도 포인트를 잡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한가 이전에 잡는 것도 중요하고 매도 포인트를 잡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상한가 종목, 상한가 종목 잡기 원하십니까? 또 그 상한가 종목 매도 포인트 잡기 원하십니까? 이 두 가지를 기가 막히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상한가 상한가 신나는 노래 우리 한번 불러보자. 자, 이런 상한가 종목 받길 원하시는 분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립니다. 공일공 팔공이사 구육일사 문자로 주선장 세 글자만 보내주십시오. 무료 추천주 상한가가 종목, 그 종목을 제가 안내 드립니다. 또한 여러분, 여러분 보유하신 종목 궁금하십니까? 그 방향 제가 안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보유하신 종목, 보유 종목명만 문자로 보내주십시오. 그 종목 방향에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주선장입니다. 방향키를 잡고 나침판을 들고 여러분들 편안하게 항해하면서 좋은 수익 거둘 수 있도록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무수한 상한가 종목 경험하길 원하시는 분들 문자로 주선장 공일공 팔공이사 구육일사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